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23절에서 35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24절을 보십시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언약은 지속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 또한 그 자식인 이삭에게 또한 주어짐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대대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동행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체험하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 말씀을 이어서 보십시오. 오늘 말씀 28절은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누가 지금 이삭을 찾아와 계약을 맺고자 하는 것이죠? 즉 오늘 말씀 26절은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이삭을 찾아가 너와 언약을 맺자. 그리고 오늘 말씀 내용을 보게 된다면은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무엇을 분명히 보았을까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형통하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모든 차원에서 승리를 얻고 또한 많은 자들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간구하며 그 동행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 힘을 드러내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 이어서 보십시오. 말씀 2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그들이 느낀 것이죠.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주셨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복을 망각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세상 사람들이 이삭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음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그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나는 복받은 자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복을 따라 하나님의 온전한 일들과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히 전하며 선포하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